자, 방정식 합시다. 로그 방정식 합시다. 네, 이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풀면서 주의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설명하겠습니다. 야, 우리 지수함수도 배웠고 지수, 아, 로그함수도 배웠어요. 맞지요?
네.
일단은 y는 a의 x승 형태, y는 로그 ax의 형태를 들을 배웠는데 기본 함수들 지수에 있으니까 지수함수 x가, 진수에 있으니까 로그 함수, 그리고 이 두 함수 모양 같이 보니까 뭔 생각나야 되겠네?
역함수.
어, 역함수 관계 내까지 생각나줘야 돼요. 그래서 서로 y는 x 직선의 대칭 관계다 설명해줘야 됩니다. 자, 요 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리가 됐나 보자. 정의역 x에 대한 제한이 좀 있었나요?
아니요.
지수함수는 x에 넣으면 안 돼 라는 게 없었죠. 수학적으로 넣으면 안 돼 라는 게 없었어요. 문제마다 특정하게 뭐 제한 걸어 놓은 건 있었, 있었지만 수학적으로 뭐 되면 안 돼 라는 건 좀 적었어. 다만 그래프를 그려보니 점근선이 y는 뭐식이었지? 맞나?
네.
그래서 치역의 제한이 있었어. 그래서 눈치챘을진 모르겠지만 요 a의 x승을 만약에 t로 치환하게 되면 t의 범위가 조금 얄궂었었어. 그 다음 그에 반해 요 놈은 요 그래프를 그렸을 때 정의역 x의 제한은 있었나?
아니요. 아, 있었어요.
있었지?
네.
어떤 조건에 의해서?
진수죠.
진수 조건에 의해서. 맞지? 밑조건, 진조건에 의해서 수학적으로 x가 되면 안 되는 범위가 있었습니다. 그럼 그 정의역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다만 요놈의 그래프를 그렸을 땐 x는 영이란 점근선이 있으니까 x는 뭐식이란 점근선이 있었어. 그럼 그래프 모양을 딱 바라봤을 때 요놈의 치역은 제한이 오지 없었죠.
음.
그래서 모든 실수였죠. 치역, 치역이. 그렇다 보니까 로그 에이엑스를 t로 치환하게 되면 그의 어, 이제 t의 범위는 특별하게 설정되는 게 없었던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치환하면 좀 편했었던 것. 됐나?
네.
그럼 지금은 로그 방정식을 할 거지 않습니까? 앞에서 지수 방정식, 부등식을 했었었고 지수 방부등식에서는 딱히 x의 제한은 크게 없었습니다. 맞지요?
네.
근데 이제 로그 방부등식을 할 텐데 이건 제일로 중요할, 중요한 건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요. 식의 변형 하고 싶은 짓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진수조건과 밑조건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개념 원리에선 설명을 할 수가 좀 힘든데 내가 예시를 들어줄게. 로그 a의 x란 놈과 로그 a의 x제곱, 아 이거 이 로그 에이엑스랑 로그 a의 x제곱이랑은 다르다.
어, 그죠? 다릅니다. 문제에서 최초로 주어진 놈을 존중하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문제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다라고 한다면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x는 영보다 크다. 진수조건이죠. 근데 얘는 아 맨날 첫날 이로 내렸었는데요. 그러지 말고 얘를 그냥 최초에 주어진 식의 모양을 먼저 해석을 하면 진수가 x제곱이지. 그럼 x제곱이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x는 뭐가 아니어야 된다?
영이 아니.
영이 아니면 된다. 그럼 x에 마이너스 일 넣어도 괜찮다. x에 마이너스 이 넣어도 괜찮다. 이런 거. 이런 섬세함이 중요한 거야. 앞에서 한번 설명하지 않았나 싶은데 이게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여기 단원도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주어진 최초의 식을 건드리지 좀 말고 제일 먼저 진수조건 밑조건부터 해라. 그러면 요 놈은 x가 영보다 크다이고요. 요 놈은 이놈이 영보다 크다니까 x가 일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헷갈리면 수직선 두 개 연립이야. 이것도 만족 이것도 만족이니까 연립이야. 공통범위 찾는 거야. 헷갈리면 수직선 이렇게 먼저 하고 나서 하고 싶은 짓거리 하십시오. 얘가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겁니다. 그리고 식의 변형을 한다면 진수가 곱해지는 로그의 성질이겠죠? 그럼 좌변과 우변의 상황이 똑같다. 기본적으로 밑을 같게 한다. 앞에서도 네, 이런 원리들은 설명을 했었던 것 같다. 그럼 이제 진수만 비교하자. x제곱 빼기 x랑 누구랑 같다?
육.
육이랑 같다. 그럼 육 이항시키면 어 우리가 자주 봐왔던 이 차 방정식 형태가 나왔지?
네.
근데 x는 답이 두 개 나오지만 항상 답을 의심해라. x는 마이너스 이는 여기 인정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답은 이것만. 중요하지? 삼 번부터 하겠습니다. 자, 진수 조건 x가 x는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한 건 x가 삼보다 크다만 인정하겠습니다.
삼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라는 것. 그리고 나서 변형을 한다면 좌변과 우변의 상황을 같게 만들어줘. 즉 상황이란 것은 뭐를 같게 해주자?
밑.
밑 사라는 걸 이의 이승 맞지?
네.
앞에 역수로 t 나간다잉.
네.
그럼 양변에 이를 곱해도 괜찮고요. 나는요 여기 올릴게요. 진수로 올릴게요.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모두 다 로그 이 로그 이죠.
네.
그러면 진수만 이렇게 비교가 되고 양변을 제곱합니다. 이거는 x 빼기 일이다. 그럼 x제곱 빼기 칠 엑스 플러스 십은 영이니까 이 차 방정식 풀기 할 수 있죠.
네.
답도 몇 개 나왔노?
두 개.
그런데 x는 이일 때는 여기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됐지? 그 다음 이것도 진수 조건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와 이거 영보다 크다, 이것도 영보다 크다와 연립하면 뭐지요?
X 사보다 크다.
넌 암산하면 안 되겠다.
사가 어디 있는데?
아, 아, 맞네.
됐어? 이해 갔어 안 갔어? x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랑 아니면 헷갈리면 수직선 그려.
네,
실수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와 영보다 크다. 여기지?
네.
네, 이걸로 끌고 들고 갔고요. 그 다음 어 뭐로 만들 뭐로 변형해야겠네. 식을 어떻게 변형해야겠네.
밑을 이로
어 밑을 이로 바꾸면 이의 몇 승이야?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밖에 t 나가면 플러스가 되겠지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아싸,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진수가 뭐해지겠네?
곱해.
곱해지겠네.
곱해지겠네. 는 이거.
음,
그럼 요거는 요거네.
음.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빼기 오는 영이겠네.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 x는 마이너스 오 or x는 일. 그럼 요것만 인정할 거지.
네,
그래서 x는 일. 됐지?
네.
어. 너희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빨리 생략하는 거야. 너희는 꼼꼼하게 풀어. 알겠지?
음.
자, 그 다음 요 놈은 반복되는 거 보입니까? 됐지? 음. 잘 봐봐. 아, 이건 아니네. 아, 없네. 자, 이거는 진수권 간단하게 해줍니다. x 영보다 크다지. 선생님, 이거는요. x 삼 승 영보다 크다는요. 세제곱은 부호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x는 영보다 크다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반복되는 모양이 보이도록 삼을 앞으로 내려줍니다. 그럼 누가 반복됩니까?
로그 오의 x
반복되는 모양이 나오면 뭐 하자?
치환.
네, 치환하면 중요한 게 뭐다?
범위.
범위. 근데 아까도 설명했는데 로그 오엑스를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볼래?
네.
치역이 뭐지요?
모든 실수.
어, 상상되나?
네,
항상 이런 습관을 가져줘. 그래프 그리는 거. 로그 오엑스를 그래프 그렸을 때 x의 제한은 뭐 따로 이것만 있으니까 요건 진조건에 의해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이렇게 그려지면 얘 치역은 얘가 될 수 있는 값은 모든 실수가 된다. 그래서 치환이 좀 편하다 라는 거겠죠.
네.
그래서 요놈은 t로 치환하게 되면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고요. 인수분해가 쉽네. 그래서 t는 뭐?
일 또는 t는 이.
음, 그래서 로그 오의 x가 일이다지.
네.
그러면 좀 센스껏 일을 써도 되지만 어? 어차피 밑을 같게 만들 거라며.
로그 오, 오
로그 오의 오로 바꾸고요. 그 다음 이것도 쓰면서 로그 오엑스로 돌려주면서 얘를 이라고 쓰지 말고 로그 오의 오의 이 승.
제곱.
그리고 나면 x가 오 또는 x는 이십오다.
음.
이해가셨습니까?
네.
네. 자, 이건 중요하겠네요. 더더욱 더 중요하겠네요. 어, 미, 어, x의 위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밑이랑 진수 둘 다
어, 진수랑 밑은 다 있지? 그럼 얘는 영보다 크다. 얘는 영보다 크면서 일이 아니다.
일이 아니다.
같이 해주고 그 다음 또 밑을 같게 하죠. 어떻게 같게 하면 되게요?
밑변환.
어, 밑변환 공식에서 밑변환 공식 활용입니다. 요거랑 요거랑 뭐 해뿌기?
자리 바꾸기.
자리 바꾸면 뭐가 되니까?
역수.
어, 역수가 되니까. 근데 밑을 같게 만들고 싶다며.
네.
삼의 몇 승?
이승.
밖에 t 나가면?
이분의 일.
그럼 분모랑 분자가 있을 때 분모 분자 뭘 곱해야지 분수가 사라지노?
이.
이를 똑같이 곱해주자잉. 그러면 요거 요거 없어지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거 이게 이렇게 되겠죠?
음.
이랬어?
네.
반복되는 모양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치환하면 중요한 건 t의 범위는 지금은 어, 없다.
범위. 모든 실수.
그래서 t는 t분의 이 빼기 일 양변을 뭐로 곱하기?
T.
그래서 t제곱 플러스 t 빼기 이는 영, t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일은 영, 마이너스 이랑 일 나오지?
네.
음. 아, 이것도 t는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쓰면 서술형 감점, 이렇게 써도 감점. 나 방정식에서 되게 많이 설명했다. 그는 무조건 오월의 개념이 알겠죠?
네.
그래서 이걸 딱 보고 우리 x 구하는 게 최종 목적이니까 다시 올려주자. 쉽지? 뭐 안 쉬워?
쉬워.
삼에 or 로그 삼의 x는 삼의 뭐야 로그 삼의 삼의 일 승.
마이너스 이승. 삼. 네.
그래서 x는 뭐거나
구분의 일.
이거나 x는 삼.
삼.
어, 둘 다 범위에 들어가죠?
네.
Yes. 이제 뭘까? 중요한 거 맞네. 자, 앞에 연습 문제에서 너희가 많이 질문했던 것 같습니다. 밑과 지수에 모두 x가 있네. 그럼 일단 조심하자. 맞죠? 그리고 이것도 식의 변형하기 전에 x는 영보다 크다 진수조건 해줍니다. 자, 그러면 밑에도 x가 있고 지수에도 x가 있어. 그러면 지수에 있는 놈을 밑으로 끌어내리자. 양변에 뭘 취하기?
로그.
로그를 취하기. 근데 밑이 이인 로그가 이미 있잖아.
응.
사실 밑이 백을 씌우든 밑이 십인 걸 씌우든 상관은 없어. 답은 나와. 근데 이미 밑이 이인 로그가 있죠. 음. 그럼 얘도 양변에 밑이 이인 로그를 씌운다. 똑같이 씌운다. 부등식은 조금 더 조심해야 되고 지금은 등식이니까 그냥 조금 편하게 씌운다. 그럼 요놈 밖에 t 나가면 로그 이의 x 밖에 t 나갔고 원래 있던 로그 이의 x. 그 다음에 이거는 로그 이의, 그렇죠. 로그 이의 팔 더하기 로그 이의 x제곱. 그럼 요 밖에 t 나가면 뭐?
이.
음, 절대값. 이렇게.
아.
이게 습관. 아, 쌤 아까 설, 설명 안 했구나.
이게 습관이야.
네.
로그 이의, 로그 a의 x 제곱과 로그 a의 x의 두 배랑은 다르다 했어, 엄연히. 뭐 때문에? 진수 조건.
음.
다르다 했어. 그러면 앞에 내릴 수 없어요? 내리면 되지. 절대값 씌우세요.
음.
선생님, 저는 절대값 한 번도 씌운 적이 없는데 틀린 적이 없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그것도 이유를 정확, 정확하게 알아놔. 여기서 절대값 안 씌워도 돼요. 왜? 이미 얘 때문에. 이미 얘는 로그 이런 진수에다가 x를 썼지. 이미 얘 때문에 x는 영보다 크다 되는 거야. 얘 때문에.
음.
이미 얘 때문에 x는 영보다 크다 되는 거야. 그럼 요 놈을 어 얘 조심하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음.
이미 얘 때문에 x는 영보다 크다니까.
음.
근데 우린 습관 잡자고. 씌운다 생각하고 이렇게 절대값 씌우자고. 어, 치우자고. 알겠죠? 그러면 반복되는 거 보이지요?
네.
t요. 그러면 t제곱 빼기 이티 맞나?
네.
네.
빼기 삼 맞습니까?
네.
네, 그럼 t 플러스 일, t 마이너스 삼은 영, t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t는 삼이거나 돌려주자. 로그 이의 x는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일 승 or 로그 이의 x는 로그 이의 이의 이 승.
로그 이의 이분의 로그 이의 제곱
그래서 x는 이분의 일 or x는 사.
이분의 일.
아, 이거 진수 조건 안 들어가죠? 뭐야, 다 들어가죠?
네.
넵. 자, 그 다음 이건 좀 중요합니다. 집중해서 좀 들어줄래? 좀 중요한데 이건 누가 반복됩니까?
저 X랑 이랑 바꿔서.
로그.
뭐라고요? 어, 그쵸 그쵸 그쵸. 그래 그래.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로그의 성질에 의해 성질 중에서 이렇게 있으면 여기 밑이랑 여기 진수랑 자리 바꿀 수 있지.
네.
그래서 C의 로그 B의 A승. 그럼 지금은 반복되는 모양이 뭐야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애매하다, 맞지? 근데 X는 영보다 크다. 습관 잡자. 어, 애매하다. 로그 오의 X가 반복되는 거. 그래, 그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요놈과 요놈을 먼저 자리 바꾼다. 그럼 이의 로그 오의 X승이 되고, 그리고 요놈을 t로 치환해도 문제는 풀린다. 근데 이건 어떤 센스?
전체.
어, 요놈 자체가 반복되죠. 요놈 자체가.
음.
그럼 요놈은 이의 로그 오의 X승을 t라 치환하죠. 어, t로 치환하면 중요한 게 뭐라고?
범위.
범위.
범위. 근데 이건 그래프를 못 그리지. 그럼 어떤 센스가 필요해?
네.
그냥 이의 거듭제곱 아이가.
네.
이의 거듭제곱, 이의 지수승 이렇게. 이의 x승 맞지?
네.
이런 형태를 바라보면 아, 야, 어떤 수의 거듭제곱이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영보다 크겠지 뭐.
음.
이렇게 해주는 거야.
네.
그럼 요 놈은 t 곱하기 t니까 t제곱은 육 티 빼기 팔. 그럼 t 빼기 이. 조금 암산할게 할 줄 알 거니까. 그러면 t는 이 or t는 사. 거를 건 일단 없다, 맞죠?
네.
그럼 다시 돌려주면 이의 로그 오의 x승은 이의 일 승.
이에
그 다음 이의 로그 x승은 사, 이의 이 승.
음.
그래서 로그 오의 x는 뭐?
일.
일.
로그 오의 x는 뭐?
이.
이. 맞지? 로그 오의 오의 이 승. 그래서 x는 오이거나 x는 이십오이거나 되지요.
네.
음,
진수가 다 들어가요.
네.
이제는 좀 중요한 거 할 거예요. 이것도 중요해요. 봐봐라. 여기에서 근, 두 실근을 알파 베타로 잡아뻗는데 여기서 말하는 실근은 누구 거?
아, X, X,
X 거.
X 거 맞지?
네.
그런데 이걸 우리는 뭐 할 건데?
치환.
치환.
반복되는 모양이 보이니까 치환할 거지.
네.
진조건 해주고요. 로그 삼분의 일의 x를 t로 치환할 거지. t의 범위는 없어. 근데 아, 방정식은 이 차 방정식이 보였으니까 훨씬 더 쉬워지긴 했어. 다만 다만 요거 인수분해 안 되죠.
네.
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우리는 여기서 실근이 뭐라고? 누구 값이라고?
X.
x 값을 알파랑 베타로 잡아놨거든.
네.
근데 우린 뭐로 바뀌었어? 문자가 변수가 t로 바뀌었지?
T, T.
그러면 요거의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알파다 베타라고 실수해버리면 돼, 안 돼?
아, 네.
안 돼.
안 돼. 이 과정에 의해서 요렇게 만들어진 거잖아. 이걸 만족하는 x값이 알파 베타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과정에 의해서 치환이 됐으면 이거의 근은 여기 알파를 대입한 거, x에 알파를 대입한 거, 베타를 대입한 거가 t 값이 되겠죠.
음.
즉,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요거와 요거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음.
그러면 딱 어, 이 차 방정식의 인수분해가 안 돼. 그래, 근의 공식을 쓸 수 있지만 인수분해가 안 돼. 그리고 요거의 근이 요 딱으로 설정이 됐어. 그럼 일단 뭐 해보고 싶다?
그게
근계관.
그렇지. 그게 기본 생각이야. 뭘 구하래?
알파벳
알파벳.
에? 알파 베타?
더,
그렇지. 알파 베타라는 것은 얘 입장이 아니지. 어, 두 근의 곱, 이거 얘 입장이 아니지. 얘 입장에서 근을 딱 바라봤을 때 어, 우린 알파 곱하기 베타를 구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두 근을 뭐 해보고 싶다?
더하고
더하고 싶다. 밑이 같은 두 로그의 합은 진수가 뭐가 되니까?
곱해진.
그래서 근계관에 의해서 두 근의 합, 근계관 마이너스 이죠. 어, 그럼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 곱하기 베타 되는 거 맞아?
네.
네.
그리고 그게 로, 이거 마이너스 일을 로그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의 몇 승?
마이너스 S,
마이너스 이 승.
그래서 알파 베타 값을 이렇게 로그 방정식으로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역수의 제곱 이해 갔어요?
네.
네.
넵. 자, 이거는 로그 방정식이에요. 이 차 방정식이에요.
이 차 방정식.
속지 마세요. 이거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입니다.
네.
그럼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계수가 더러운 건 신경 쓰지 말고 지금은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단 말과 똑같은 말이 뭐야?
네. 디 제로.
판별식 T가 영으로
d가 영이다. 또 한 마디 더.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
완전
완전 제곱. 그래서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어 이제 중근을 가진다. 판별식 D가 다 영이다. 라는 말과 똑같다. 그러면 이건 x의 계수일 뿐이지.
네.
그래서 판별식 D는 x의 계수의 제곱 b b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
로그.
그럼 음, 마이너스는 필요 없지. 제곱할 거니까.
네.
그럼 로그 a의 전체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플러스 사 로그 a 빼기 십이. 그게 뭐 되죠?
영.
네. 빠르게 치환합시다. 뭐 a도 진수조건 영보다 크다 해주고 a 값을 찾는 거니까. 이걸 잠깐만 t라고 합시다.
네.
그럼 t제곱 플러스 사 티 빼기 십이는 영이제.
네.
그럼 t 플러스 육, t 마이너스 이는 영이제.
네.
네, t는 마이너스 육 or t는 이. 다시 돌려주자. t의 범위 딱히 없었죠?
네.
네. 로그 a는 로그 어, 마이너스 육을 로그 십의 마이너스 육 승 or 로그 a는 이를 로그 십의 그래서 a는 십의 육 승분의 일 이거나 a는 어.
마이너스 아. 이 승. 십의 이 승.
백. 됐나요?
네.
십의 이 승이라 써도 답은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아.
어... 뭐 선생님마다 다를 것 같네요. 틀렸, 저 같으면 틀렸다 할 것 같아요. 십의 육 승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쓰기는 부담스러워. 더 더러워. 근데 이거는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어, 실제로 이의 십삼 승부터는 이게 답이에요. 근데 이의 십이 승은 이의 십이 승, 어, 이의 십이 승은 이렇게 답 써도 뭐 이거는 진짜 애매하긴 한데 이천사십팔이란 값이 있어요. 그 다음 삼의 칠 승부터도 이렇게 쓰면 돼요. 근데 삼의 육 승은 칠백이십구라고 보통 써요. 알겠죠? 뭐 이런 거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곱하라네. 아이씨, 곱하라네. 맞지?
네.
얘도 곱하면 뭔데?
십의 마이너스 네.
십의 사 승분의 일이죠. 왜? 이거 십의 제곱이잖아.
아,
맞지? 이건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그럼 이건 어떻게 쓸까? 이렇게 답 써도 될까?
네.
많이 낫지 않을까?
음.
답지는 아마 십의 사 승?
네.
아니네. 됐어요?
네.
국어 문제 나왔다. 아, 또 주구장창 질문하겠네. 국어쌤한테 물어보세요. 잘 봐. 온도가 티 제로 인 물체, 물체 온도죠.
네. 네.
그러니까 제로가 들어가면 초기라는 말이 많아요. 원래 거.
네.
그 다음 온도가 K 였대. 그게 T분 동안 놔뒀을 때, T분 동안 놔뒀을 때 그때 물체 온도. 그러니까 T분 지나고 나서 물체 온도. 그럼 나중 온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관계식이 있는데요. 온도가 백이십 도인 물체를, 이건 누구 값이야? 백이십은
음,
T K 티 제로.
티 제로 아이가 티 제로. 원래 물체 온도. 그러면 바로 쓰는 거야. 바로 그냥 그 뭐야? 그냥 끼워 맞추기 하는 거야. 마이너스 십오는 안 변할 거고 로그하고 티 제로 자리에 티 제로 자리에 백이십 넣고 됐죠?
음.
그 다음에 이십 도는 누구 거? K 거.
K.
K 거 빼기 K 거. 그냥 그대로 쓰고 있는 거야 나는.
응.
그리고 삼십 분은 누구 거?
T.
T 거 삼십.
응.
그 다음에 물체 온도 누구 거? 그 삼십 분 지났을 때 물체 온도니까 T 거지.
T.
어, 이거 구하라는 뜻이네. 어때, 이해 갔어?
응.
그럼 양변을 뭐로 나누기?
마이너스 십오.
음, 마이너스 십오로 나누는 게 낫죠? 그럼 요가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고요. 그럼 요거는 로그 백분의 t 빼기 이십이고, 그럼 요거는 로그 십의 마이너스 이승.
마이너스 이십.
그럼 요는 백분의 t 빼기 이십이란 진수와 요놈 백분의 일과 같다.
백분의 일.
그럼 t 빼기 이십은 일이니까 t는 뭐?
이십일.
어, 조심해래. 이십일 도씨. 단위 쓰자. 이해 갔니?
네.